화성시 도시계획도로 지도를 보면 이 도로가 4차선으로 확장될 시 우리 토지와 바로 접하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4차선인 도로에 딱 붙는 계획관리지역의 90평 소평수 토지인 우리 토지는 향후 그 활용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안녕하세요. 에덴부동산 공인중개사 이연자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우리 토지는 고포리 큰 도로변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 지목 전 90평 토지입니다. 우리 토지는 고포리에 이어진 현재 2차선인 큰 도로변에 위치한 토지인데요. 이 도로는 4차선으로 확장될 것이 예정된 도로로 화성시 도시계획도로 지도를 보면 이 도로가 4차선으로 확장될 시 우리 토지와 바로 접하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4차선인 도로에 딱 붙는 계획관리지역의 90평 소평수 토지인 우리 토지는 향후 그 활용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토지는 현재도 지주분이 컨테이너를 두고 간단한 농사를 짓고 계시는데요. 매수하셔서 지주분처럼 주말에 간단하게 농사를 지으시며 도로 확장과 송산그린시티 건설에 따른 지가 상승만 기다려도 웬만한 다른 투자처보다 훨씬 안전하고 성공적인 투자를 할 수 있는 토지라고 보여집니다. 이 같은 우리 토지의 현재 매매가는 평당 180만 원입니다. 송산그린시티 주변 토지들은 그 투자가치 때문에 최근 몇 년 사이 가파르게 상승해 왔는데요. 그 때문에 이 지역의 투자가치에 대해 반신반의하던 분들도 이젠 확신으로 바뀌었고 아주 핫한 지역이 됐죠. 하지만 반대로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토지 투자는 더욱 미래가치가 뚜렷한 오늘 소개드린 우리 토지 같은 토지여야만이 빠른 시일 내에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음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드린 우리 토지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찾으시는 토지가 있다면 에덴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원하시는 토지를 찾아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